디지털 도어락과 게임기 커버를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방수와 보호 기능을 갖춘 제품들을 엄선하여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보조키형 디지털 도어락을 위한 든든한 레인커버. 13,000원으로 빗물 걱정 없이 안전하게 도어락과 비디오폰을 더욱 오래 쾌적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프로콘을 위한 호후 실리콘 커버. 부드러운 반투명 화이트 색상으로 그립감을 향상시켜보세요. 6,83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이 커버는 게임 플레이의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오큘러스 퀘스트 2 VR 사용. 위생 걱정 끝. 부드러운 일회용 아이페이스커버 100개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쾌적하고 안전하게 VR을 즐기세요. 지금 바로 58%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따뜻하고 포근한 겨울을 위한 마이크로화이버 온열 매트 커버. 부드러운 촉감과 은은한 스톤그레이 색상이 안락함을 더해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PS5 포탈을 위한 튼튼하고 투명한 하드케이스. 소중한 게임기를 먼지와 스크래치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깔끔한 디자인으로 게임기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살려보세요. 지금 바로.